자, 여기 벤탄시장입니다. 호치민. 한번 들어갔다가 와보려고 나왔습니다. 모자나 하나 사야겠다. 그냥 싼 걸로. 너도 있으면.
어. 어.
지금 여기 벤탄시장 건너가기 전에 바로 저기 반대편에 하탐, 일요일이라 그런지 반대편은 문을 안 열었어요. 그래서 하탐에서 백 불 환전을 했고요. 백 불에 이백사십팔만 칠천 동, 예, 환전했습니다. 자, 벤탄시장이고요. 입구 주변에는 뭐 신발이랑 뭐 이렇게 액세서리 파는 데가 많네. 모자가 많은데 딱히 별로 이런 게 여기가 시원한 모자잖아.
One size?
어.
Oh, only one size. You can you can make
아.
아.
음.
you can make two.
사이즈 그냥 똑같은 거 같은데?
This one smaller, but this one resize.
어. One size래.
되게 애매하다. 가짜라서 그런지.
카키색 좋아하는 줄 알고 카키 색깔.
아, no no no. This style no. This 시원한 거.
À, you wanna melt?
응.
Đây là chốt mọi người
하나 팔려고 그냥 열심히 하시니까 미안하네.
Cái này lỗi trên đây kìa.
Too small.
네.
Quay quay quay.
<laughs> Sorry.
You try this one with me.
네. 둘러보고 올게요. 네.
Yeah, all different color.
아, no, no.
여기야. 아까 거기가 많은가 봐.
음, 거기 좀 시원한 스타일들이 있는데. 예. 근데 다 더운데?
어, 어.
어, yes. 저 아디다스 그나마 괜찮아 보이는데.
You want a wallet salad?
뭐야. 한번 가보자. 한번 오라고 하니까 가보자. 어, 모자 많대.
À, many, many.
근데 너무 입구 앞이라서 비싸게 부를 것 같은데? 근데 종류는 많다.
À, take một tay.
응. 더워.
어.
메쉬 스타일이 저거밖에 없어.
아까 그쪽밖에 없나 봐.
어.
없네.
음.
À,
아니, no, no, no. 더워. 이런 거, 요런, 이렇게 약간 시원한 재질. 네.
này được không?
아, 그, 뭐. 그걸 누가 써? 너무 다 두꺼운 거밖에 없어. 숙소에 있는 거 들고 나올 거 <laughs> 나왔어야 되나?
그런가 본데?
응.
원하는 게 없네.
응. 아까 거기가 그나마 괜찮은데, 모자가 작어.
어. 어.
어.
예, 여기 사람들 사이즈 맞췄나 보지.
응.
Hello, lúc t-shirt bán.
Looking 쓰레빠는 뭐야? 쓰레빠가 영어였어?
슬리퍼가
쓰레빠래잖아. 아까 근데
Xôi, nước sôi, nước sôi chị ơi.
아까 근데 그 모자 많아 하고 따라오란 아저씨, 어, 처음에 내가 이거 노스페이스 티니까 노스페이스. <laughs>
아,
어? 어. 아니, 어디서 진퉁 입고 있는데 짝퉁을 뒤밀어. 그렇겠지? 아, 식당도 있구나. 사탕수수? 할 거 같지 않냐? 깨끗하겠다, 여기는.
You want to buy something handbag?
어, 개다. 개 구경하고 있어. 어, 어 이거 사탕수수 how much?
Twenty.
아, 친.
One, one hay two?
어, 이거 저 깔, 뭐지? 깔라만시인가? 어, 그거 들어가요? 어.
Hai mươi.
앉으래. 걔 되게 쬐끔해. 근데 궁딩이만 저렇게 밀어놨다. 그치? 아, 이제 갔어? 맛있다. 앉아서 먹고 갈까? 아, 이렇게 벤탄 시장에서는 저런 것만 이게 올리잖아, 유튜버들이.
어.
이게 이런 음식 파는 데가 있는지 몰랐네. 저렇게 저기도 많어.
어. 그러니까 이 구역은 음식 파는 구역인가 봐.
다 유튜버들이 보면 맨날 막 짝퉁만 이런 거 사는 거 올리고 막.
야, 뒤에, 뒤에, 뒤에.
어. 되게 좁은데 옛날 우리나라 막 시장 분위기다.
근데 저쪽 밖에 저쪽도 있나 봐.
어. 아, no no.
No hả?
그리고 이쪽 액세서리는, 액세서리 파는 사장님들은 한국말보다는 영어로 많이 말을 건다.
어이, 사장님.
어, 어, 깜짝이야. 어. 한국말만 한다 보니까 바로 구수한 한국말로. 여기 저런 베트남 모자를 살까 차라리. <laughs> 되게 두, 되게 두껍다. 저거는 그냥 쓰고만 다니면은 그냥 땀이 줄줄 흐르겠어. 그치? 네, 이런 모자가 있구나. 어, 모자. 근데 이런 거는 어차피 빗물 들어오지 않을까? 시원하긴 해도?
조금인데 뭐.
응. 근데 아까 저쪽에서 팔던 거랑 비슷한, 어, 저 저거는?
괜찮을 것 같은데? 어, 비슷한데 좀 다르다.
Nike, this color. I have black color, Adidas and Nike.
컬은 좀 더 나은 것 같아. 아까 저기는 얘기가 챙이 별로였는데,
응. 되게 작아 보이는데 모자가?
음, 작아 보여.
Open here.
음.
그게 다야?
만 원. 근데 모르겠어.
근데 요게 이런 스타일은 요게 단데? 세 가지가?
여기 챙이 좀 더 길어야 되는데 챙이 다 짧다.
음. 작아 보이는데 이 모자는?
그치, 작지.
음.
응. 사지 말아야겠다.
음.
응. Thank you.
Sorry.
가자.
안 사, 아예?
안 살래. 모자 뭐. 아니면은 bucket hat이라도 좀 괜찮은 거 있으면 살까 했는데 너무 없어.
응. 어.
그냥 돈 살 게 너무 없어.
근데 여기는 뭐가 없다.
그나마 여기 짝퉁시계 파는 데인가 보다. 쭈블롯.
차라리 길 건너 사이공 스퀘어를 가봐?
쭈블롯 이쁘다. 자, 벤탄시장 한 바퀴 돌아봤는데요. 어, 많은 유튜버들이 보시면 뭐 이렇게 짝퉁만 주로 이제 사는 거 나오고 그랬었는데, 뭐 액세서리도 있고 음식 파는 곳도 있고 괜찮네요, 생각보다는. 근데 짝퉁은 역시 질 너무 떨어져요. <laughs> 전혀 사고 돈 주고 사고 싶지 않은.